여러분들, 겨울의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침 기온이 보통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니까 몸도 마음도 많이 움츠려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추운 만큼 봄도 가까이 오고 있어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죽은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의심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총애를 받고 있는 사람이 갑자기 병에 걸려 쓰러진다는 것은 정말 이해하기 힘든 사실입니다. 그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라면 모든 질병에서 그를 지켜주는 것이 정상이고 아프지 않는 것이 정상이고 어려움이 닥쳐와도 안전하게 비켜가도록 해주는 것이 정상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보통 예수 믿는 사람들의 생각이고 바람일 것입니다. 나사로와 그 누이들 역시 틀림없이 그런 생각을 품고 있었을 것이고 그것 때문에 믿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최선을 다해서 섬겼고 예수님 역시 다른 사람들보다는 자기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마음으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집을 드나드시는 이상 불행한 일은 결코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오늘은 갑작스러운 불행, 지체되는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불행.
사랑하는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들어서 급기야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되자 이 죽음 앞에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충분히 그런 마음이 생겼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디 이런 불같은 시험이 나사로의 집안에만 불어닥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 모두 역시 크든 작든 시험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시험으로 인해 깊은 슬픔에 빠지거나 좌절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사로와 그 두 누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해할 수 없는 불행이 우리 앞에 나타나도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요 잘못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사로가 병이 든 배후에는 사람이 깨닫기 어려운 심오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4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니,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안 죽는다. 걱정하지 말아라. 오히려 네가 병이 든 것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네가 모든 사람에게 찬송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나사로의 병과 죽음 뒤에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오하고 사랑이 넘치는 목적과 뜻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갑작스러운 불행을 당해도 의심하지 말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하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질병으로 사업으로 실패하여 사기를 당해서 대학 입시에 실패해서 내 힘으로 지고 갈 수 없는 이런 무거운 짐 때문에 인생을 사는 것이 두렵습니까? 이 모든 불행이 예수를 잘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솔직히 우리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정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나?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서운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조용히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다시 말해서 너의 실패는 망할 실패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내가 영광을 받기 위한 것을 내가 믿기를 바란다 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주님의 사랑을 의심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둘째, 지체되는 응답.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기다려도 응답이 지체될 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 쉽습니다. 나사로의 병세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아지지 않고 악화되어만 갔습니다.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고 다급하게 기별을 보냈건만 예수님은 나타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때 우리는 두 자매가 한 처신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오빠가 지금 병들어 죽어간다는 사실을 전하면서도 주여 속히 오시옵소서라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만약 오시기 힘드시면 말씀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러면 오빠가 살아날 것입니다. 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조건도 내밀지 않고 주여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라는 이 한마디만 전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말씀만 들어도 예수님께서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렇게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시지 않고 오빠는 결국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눈빠지게 기다리며 마을로 올라오는 오솔길을 바라보며 목 빠지게 기다렸는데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당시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요단강은 예루살렘에서 하루길도 채 안 되는 거리에 있었습니다. 오신다면 벌써 왔을 텐데 지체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럴 때 마리아와 마르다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것일까? 사랑한다면 이럴 수가 있을까? 분명 마음속에 이런 의심이 자리 잡기 시작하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흘 후에야 비로소 나사로의 집을 찾아오셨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의 장례 풍습을 보면 죽은 자의 영혼은 3일이 지나면 완전히 육체를 떠난다고 생각했고 사흘이 지나면 절대 살아날 수 없는 완전한 죽음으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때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처음으로 내뱉은 말이 이것이었습니다. 21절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33절에 보면 동생 마리아도 예수님을 보자마자 주저없이 입에서 나온 것을 보면 예수님이 늦게 오심으로 인해서 이 두 자매가 입은 마음의 상처가 그만큼 깊고 깊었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의 사랑에 대하여 의심하고 실망하였다는 증거입니다. 셋째, 참 믿음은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원망하는 듯한 말을 들으면 오늘 우리는 또 한 가지 값진 메시지를 알게 됩니다. 아무리 응답이 늦어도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비록 더디 오셨지만 그들을 분명히 찾아오셨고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고통을 당할 때마다 이처럼 주님 앞에 나아가 현 상황을 빨리 알려야 합니다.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사랑하는 자가 입시에 실패하였나이다. 사랑하는 자가 집을 나갔나이다. 등등 무슨 내용이든 좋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때론 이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저하지 말고 알려야 합니다. 시편 50편 15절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을 당할 때 부르라, 찾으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이 이 모든 환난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이 무엇이든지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속히 예수님께 나아가 아뢰야 합니다. 물론 예수님께 기도했다고 해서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금방 응답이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맥클라렌이라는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가 요한복음 11장을 놓고 이런 재밌는 표현을 했습니다. 나사로의 식구에게서 예수님이 더디 가신 것은 사랑의 지연이었다. 사랑하시기에 지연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옳은 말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이 장례가 모두 끝난 다음 날에 가신 것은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사로는 살아났고 살아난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셨으며 주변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이 응답이 늦은 응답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늦은 응답이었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가장 적절한 때 주신 응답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응답이 늦는다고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불행이 찾아오고 또 그것으로 인해 깊은 슬픔과 좌절을 맛보며 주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정말 사랑하시고는 있는지 의심하며 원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더딘 응답이 우리를 더욱더 정금같이 만드시는 주님의 계획임을 믿고 확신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